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기 사진이 보이죠? 이 사진은 이렇게 하얗고 깨끗하게 잘 나오는데 이쪽 사진은 약간 누렇게 보이죠? 여러분도 한번쯤 이런 경험이 있었을 텐데 윈도우 업데이트하고 어떻게 쓰다 보면, 보면 갑자기 사진이 누렇게 나와요. 그래서 그 사진을 포토샵으로 불러왔더니 포토샵 상에서도 사진이 누렇게 나와요. 오늘은 그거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작해 볼게요. 아주 간단합니다. 마우스 오른쪽을 눌러서 디스플레이 설정, 어, 저쪽 화면으로 가네. 가져올게요. 디스플레이 설정에서 고급 디스플레이 설정, 디스플레이 어댑터 일 속성 표시, 그러면 이게 뜨죠. 여기서 색관리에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색관리를 누르고요. 아, 그럼 또 저쪽에서 뜨네. 여기 보시면 이게 지금 이 번 모니터예요. 이 번 모니터로 바꿀게요. 이 번 모니터에 여기 아이씨씨 프로필 밑에 보면 이 모니터 이름이 디 이칠오칠인데 아마 여러분 모니터는 또 다를 거예요, 이름이. 그럼 먼저 여기 밑에 보면 장치 옆에 디스플레이 여기 옆에, 아니 옆에 아래에 이 장치의 내 설정 사용을 누르고, 그 다음에 이 아이씨씨 프로필 여기 이 모니터 이름을 클릭을 하고 이걸 제거를 합니다. 네, 계속을 눌러주고, 그러면 여기 추가 버튼을 눌러서요, 에스알지비 이걸 찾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에스알지비 아이이씨유 이거 있는 거, 이걸 확인을 누릅니다. 그 다음에 이거 확인하고 닫기를 누르고요. 요거, 요것도 확인을 누릅니다. 얘도 꺼주고 아까 그 사진을 똑같이 불러와 볼게요. 저쪽, 예. 이제 안 노래졌죠? 이 사진을 옆에 전체 화면으로 하고 옆에 모니터랑 비교를 해볼게요. 이렇게 지금 이 모니터가 약간 더 색감이 연하게 나오는데요. 보시면 이제 이 모니터는 확실히 연하, 누렇게 나오지 않죠. 이러면 이제 해결이 된 겁니다. 그리고 제가 굳이 캡처 프로그램을 안 쓰고 스마트폰으로 찍고 있는 이유가, 이게 또 캡처 프로그램으로 이 화면을 찍잖아요. 그러면 또 색감이 잘 나와요. 정상적으로 누렇게 안 나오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좀 불편하지만 폰으로 찍었습니다. 여러분 이 방법 썼는데 해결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봐요.